2021년 극동방송 신입직원 공개 채용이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극동방송이 밝힌 대외적인 이유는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방역에 협조하기 위해 연기시켰다는 건데요. 하지만 극동방송 내부에서는 운영위원, 임직원, 대형교회 목사들의 자녀 등 이미 내정된 합격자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공채 초기부터 제기됐다고 합니다. 김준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극동방송은 지난 4일부터 18일까지 원서 접수를 실시했습니다.
극동방송에서는 방송 선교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갈 역량 신실한 직원을 모집.
3일에는 극동방송 공식 유튜브를 통해 채용 소식을 알리는 영상도 게재했습니다. 평화나무는 복수의 극동방송 전현직 직원들에게 1980년대부터 직원 채용 과정에서 특혜성 시비가 만연해왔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제보자를 통해 평화나무가 확인한 사례만 하더라도 최소 12건에 달합니다. 이들은 현재 극동방송에 재직 중이거나 퇴직한 상태로 극동방송 운영위원과 임직원의 자녀 혹은 양친이거나 대형교회 목사의 자녀였습니다. 이 중에는 언론에 보도된 경우도 있습니다. 2009년부터 2011년까지 극동방송 사장을 지낸 김은기 전 공군참모총장입니다. 김 전 사장은 극동방송 인턴이었던 아들을 사장 취임 이후 정규직으로 채용하고 부인을 DJ로 발탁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극동방송 관계자는 지난 22일 평화나무와의 통화에서 공개 채용 중단과 관련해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뭐 모이고 하는 것이 지금 쉽지 않기 때문에 잠깐 보류한 겁니다. 방역에 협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협조하는 차원에서 지금 내부 논의 중인 겁니다.
특혜 채용 논란에 대해서는 규정에 따라 채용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예, 저희는 뭐 공채를 정확하게 하고 있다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저희가 또 그렇게 공채를 진행해 왔습니다. 정확한 규정에 따라서.
평화나무는 특혜 채용 논란이 있는 운영위원, 임직원, 대형교회 목사 자녀들의 당시 채용 기준과 과정이 공개 가능한지와 김장환 목사와 한기봉 사장의 입장을 듣기 위해 공문을 보냈지만 코로나의 급속한 확산으로 신입사원 공채 일정은 무기 연기되었다는 그 이상의 답변을 들을 수는 없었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김준수입니다.